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저희가 브라보 아이스크림을 먹어볼 거예요. Since nineteen seventy. <gasps> 네 개밖에 안 들어있어요. <laughs> 이 저번에 음, 다른 아이스크림 구구콘, 구구콘 맛있잖아요. 샀는데 여기가 지금 캘리포니아거든요. 너무 콘이 눅눅해진 거예요. 음, 맛있어. 초콜릿 맛이 나요. 음, 위에는 아몬드랑 초콜릿이랑 구구콘이랑 비슷한데 구구콘은 캐러멜 그 맛이잖아요. 아니, 그래가지고 구구콘 너무 그랬던 거예요. 근데 제가 이걸 먹어보겠습니다. 과연 콘이 눅눅할지 안 눅눅할지. 음. <laughs> 음. <laughs> 음. 아몬드가 너무 많이 씹혀. 음. 음, 이시야. 저는 어머! 여러분! <laughs> 여러분! 대참사가 나봐요. 근데 초콜릿이 빠진 거예요. 나 이거 어떡해. 도로 넣어? 콘이 눅눅한가? 이게 빠져가지고. <laughs> 지금 제 남편님이 이거를 먹을 거예요. 따줄까? 이야! 호이! <laughs> 음, 콘이 안 눅눅해. 음. 구구땡보다 <laughs> 콘이 안 눅눅하네. 그거는 해외 배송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뭔지. 아마 엘에이, 아니 엘에이가 아니구나. 캘리포니아 오느라고 그게 좀 상태가 컨디션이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근데 콘을 좋아하시면 트레이더 조스에서 콘 사서 바닐라 아이스크림에다가 해먹으면 되죠. 제 건 이제 콘이 아니에요. 화이트 바닐라 맛도 좋고 이 화이트 바닐라는 트레이더 조스 프렌치 바닐라 아이스크림 맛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. 가끔 트레이더 조스 아이스크림은 너무 건강한 맛이 나요. 근데 먹으면 먹을수록 맛있다. 음, 맛있다. 근데 여러분, 밥 먹고 콘 아이스크림 몇 개 먹을 수 있어요? <laughs> 아니, 몇 개 먹을 수 있는 거 말고 보통 몇 개 먹어요? 저는 지금 한 개 더 먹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요즘에 저희가 이사를 했거든요. 너무 바쁜 거예요. 그래서 본의 아니게 일 인 일, 일 일 일식 같은 거를 하고 있어요. 아, 이거 어떻게 빼? 그래가지고 한 번 먹을 때 완전 많이 먹고. 음, 저희 동네에 진짜 맛있는 빵집이 있는데 다음에는 그 빵집을 리뷰해줄게요.
아, 그 빵 진짜 맛있었어. 완전. 나는 찹쌀 팥 도너츠라 그래야 되나? 그거가 그렇게 맛있는지 몰랐어. 음! 안 눅눅해. 맛있어. 우리 이거 빨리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? 그냥 내가 잠옷 입었는데. 음. 음! 초콜릿. 음. 브라보! 저는 이게 녹기 전에 얼른 냉동실에 놓고 오겠습니다. 브라보, try 해보세요.